동서고금 최고의 항암식품으로 꼽히는 표고버섯. 동의보감과 600년 전 중국 문헌에도 그 효능이 기록되어 있는데,
표고버섯은 동의보감의 마구라고 하는 약재로 기록되어 있습니다. 위장의 기능을 보호하는 그러한 이제 기록이 있고요. 또한 현대의학적으로 인터페론의 유도물질이 풍부해서 그 항암 효능이 잘 알려져 있는 그러한 좋은 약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미국의 한 뉴스 매체에서는 세계의 슈퍼푸드로 한국의 표고버섯을 소개하며 암 환자의 삶의 질과 생존율을 향상시킨다고 언급했다. 또한 농촌진흥청의 자료에 의하면 표고버섯은 혈압과 혈당을 조절하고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 등 대표적인 약용버섯인 상황버섯이나 차가버섯보다 더 다양한 효능을 지니고 있다고 밝혔는데,
표고버섯은 우리 몸에 좋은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효능은 바로 항암작용입니다. 특히 베타글루칸의 일종인 렌티난과 또 6종류의 다당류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면역 증강 작용이 아주 특별합니다. 그래서 요즘 렌티난은 일본에서는 항암 치료제로서 분류되어서 쓰이고 있고, 특히 FDA에서는 10대 항암식품으로서 표고버섯을 뽑고 있습니다.